안녕하세요. 미대입시 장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어, 결론부터 말씀을 드린 다음에 그 부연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국민대학교 미술대학의 경우 이천이십이 학년도까지는 정시 모집에서 수능 영어가 이 등급 내지 삼 등급이어도 크게 불리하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이천이십삼 학년도부터는요, 수능 영어가 일 등급을 받는다면 매우 크게 유리해지는 내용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십삼 년 기준 고삼이 되는 아이들부터 고이, 고일 되는 아이들까지 모두 적용될 예정입니다. 어떠한 부분 때문에 이렇게 적용이 됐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시부터 바뀐 국민대학교의 입시 변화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수능 반영 지표가 바뀌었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수능 점수를 반영하는 방법이 바뀌었습니다. 이 두 가지의 변경 때문에요, 이천이십삼 학년도 정시 모집에서의 입시 경쟁률들이요, 소폭 하락했습니다. 참고로 정시 모집에서의 미술대학들은 수능 성적을 기반으로 대학을 지원하고 실기 성적으로 합격 여부가 결정되다 보니까 상위권 대학의 경우는 수능 성적이 높은 학생들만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학년도 그리고 이십이 학년도의 경우도 어, 국민대학교 디자인과들은 보통 삼 점 이 대 일, 삼 점 오 대 일 정도였습니다. 어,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십이 학년도의 시각디자인과 경쟁률은 삼 점 일육 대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십삼 학년도에서는요, 이 점 칠일 대 일로 소폭 하락했고요. 영상디자인과의 경우도 이천이십이 학년도에는 삼 점 일 대 일이었는데 올해는 이 점 팔 대 일로 내려갔습니다. 공업디자인과의 경우는 이십이 학년도 입시에서는 삼 점 오구 대 일이었는데요. 이십삼 학년도는 이 점 오구 대 일로 거의 일 배수가 내려갔죠. 이런 식으로 경쟁률들이 소폭 하락을 했습니다. 이렇게 된 원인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게 제가 보고 있는 점은 수능 반영 지표의 변화와 수능 점수를 반영하는 방법의 변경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십이 학년도 국민대 정시 모집 요강의 일부분인데요. 이십이 학년도 정시 모집에서는 수능 성적의 반영 지표가 백 분이었고요. 국어와 영어는 동일하게 이백 점씩 반영이고 수학과 탐구 두 과목 중에 잘 본 과목이 이백 점 동일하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수능 중 영어 영역의 등급별 반영 점수를 보시면요. 이십이 학년도까지는 영어 일 등급일 경우에 백 점을 줬고요. 이 등급은 구십팔 점, 삼 등급은 구십오 점을 줬습니다. 복잡해 보이지만 간단하게 정리해드리면 국어 백 분위, 그리고 탐구 두 과목 평균의 백 분위, 그 다음에 영어의 각 등급별 반영된 이 배점의 점수의 백 분위를 세 개를 더한 다음에 나누기 삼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시부터의 가장 큰 변화는 표준 점수를 반영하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반영 점수는 전년도와 동일하게 국어 이백, 영어 이백은 동일하고 수학과 탐구 영역 중에서 잘 본 과목 이백 점으로 반영해서 총 육백 점 들어간다고 돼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차이점은 수능의 영역별 반영 점수였는데요. 이 등급은 백구십육 점, 삼 등급은 백구십 점입니다. 그리고 수능 성적을 만드는 반영식은 역시나 좀 복잡해 보이는데요. 어, 이 부분은 바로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십삼 학년도부터 바뀐 내용을 한눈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능 활용 지표는 백분위에서 표준 점수가 되었고, 수능 영어의 등급별 반영 점수는 기존 점수에다가 두 배를 했습니다. 이 두 배의 폭도 동일하게 올라갔죠. 그렇기 때문에 큰 차이가 아닐 걸로 보여지지만 실질적으로 점수를 만들어 보면요, 어, 매우 큰 차이가 벌어집니다. 제가 가상 점수를 한번 활용해서 수능 총점을 비교해 드릴 건데요. 어, A 학생, B 학생, C 학생은 국어 영역과 탐구 영역의 성적이 백분위 기준으로 구십삼 퍼센트인 아이들이고요. 영어 등급은 A 학생은 일 등급, B 학생은 이 등급, C 학생은 삼 등급을 받은 학생입니다. 그리고 D 학생부터 F 학생까지는 수능의 국어 백분위가 팔십구 퍼센트를 받고 탐구의 두 과목 평균도 팔십구 퍼센트를 받은 학생이고요. 그리고 영어는 세 학생 다르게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으로 가상 점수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G 학생은 어, 국어 성적은 팔십삼 퍼센트, 그리고 탐구도 팔십삼 퍼센트, 그리고 영어는 일 등급인 학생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입시까지의 국민대 점수를 반영해 보면은 가장 높은 학생은 역시나 A 학생입니다. 구십오 점 삼 점이 되고요. B 학생은 구십사 점 육, 그 다음에 구십삼 점 육 이런 식으로 거의 비슷하게 점수가 내려가죠. A 학생부터 G 학생까지, 어, 순서대로 점수가 나열됩니다. 이번에는 새롭게 바뀌어서 이십삼 학년도 입시부터 적용되기 시작한 수능 점수 환산 방법으로 한번 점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가상의 학생의 점수이고요. 국어 화작 선택한 학생의 경우 구십일 퍼센트의 백분위 점수를 받았고 이 학생은 표준 점수는 백이십삼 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한국지리를 백분위를 구십삼 퍼센트 받은 아이가 있다라면 이 아이는 올해 표준 점수는 육십사 점이고요. 생윤의 경우는 백분위 팔십팔 퍼센트를 받은 아이가 표준 점수는 육십이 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영어 성적은 이 등급으로 한번 기준을 잡아봤는데요. 어, 이십이 학년도 같은 경우는 이 등급은 구십팔 점을 줬지만 이십삼 학년도부터는 백구십육 점으로 적용을 해줍니다. 자, 그렇게 했을 때 반영되는 공식에 한번 대입을 해보면요. 학생이 받은 국어의 표준 점수를 백이십삼 점을 넣는 거고요. 탐구 성적은 두 과목의 표준 점수의 합을 더합니다. 육십사 점과 육십이 점을 더하고요. 그 다음에 영어는 영어의 이 등급 반영 점수는 백구십육 점이었기 때문에 그 점수를 그대로 백구십육 점을 더해줍니다. 이 세 영역의 점수를 더한 다음에 다시 이백 점으로 나눕니다.
그 다음에 칠백 점을 곱한 다음에 나누기 육백 점을 하게 되는 건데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가상학생의 점수는 오백십구 점 일 점입니다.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점은 뭐냐면 국어 성적은 점수가 표점이 그대로 들어가고 탐구도 받은 표점 그대로 들어가죠. 탐구의 경우 변한 표점이 아닙니다. 학생이 받은 표준 점수 그대로 반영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 탐구의 과목들은 그해 난이도가 높았던 과목을 만점 받게 되면 표준 점수가 상당히 크게 올라가고요. 어, 만점을 받더라도 난이도가 좀 낮았던 과목의 표준 점수는 만점의 표점이 조금 내려갑니다. 그래서 탐구 과목의 경우도 어떤 과목을 선택했냐에 따라서도 조금은 유리해질 수도 있고요. 조금은 불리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영어 점수는요. 일 등급을 받은 아이는요, 이백 점을 받게 되고요. 삼 등급 받은 아이는 백구십 점을 받게 됩니다. 이 공식에서의 점수가 일 등급과 삼 등급의 차이가 십 점이 벌어집니다. 어, 그래서 제가 한번 이 A부터 G까지 일곱 명의 학생의 점수들을요, 이십삼 학년도 점수로 한번 만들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국어와 탐구는 선택 과목에 따라서 표준 점수가 다르게 나오죠. 표준 점수가 높을 수도 있고 좀 낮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올해 가상 점수를 만들어 봤더니, 어, 너무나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이십이 학년도까지는 최고점부터 최저점까지가 균일하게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학년도부터 적용되는 수능 점수를 보시면 조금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어, 눈치 빠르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어, 이 부분입니다. C 학생의 경우는 국어와 탐구 백분위 평균이 둘 다 구십삼이고 영어는 삼 등급 받은 학생입니다. 이 학생은 오백십육 점 팔 점을 받게 되는데요. 하지만 반대로 국어와 탐구 백분위가 둘 다 팔십구 퍼센트 아이인 학생이 영어가 일 등급 받은 경우는요, 오백이십이 점 육 점이란 점수가 나와요. 이 점수가, 어, 국어와 탐구의 백분위 평균이 각각 사 퍼센트씩 차이가 나는데도 불구하고 영어가 일 등급 받아버리면 영어를 삼 등급 받은 학생보다 점수가 올라간다는 겁니다. 더 특이한 점은 국어 탐구 평균이 구십삼 퍼센트이고 영어가 이 등급 받은 학생과 D 학생의 점수 차이가요, 일 점 이 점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요, F 학생과 G 학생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F 학생은 국어와 탐구 둘 다 백분위 팔십구 퍼센트이고 영어는 삼 등급입니다. 하지만 G 학생은 F 학생보다 국어 탐구가 각각 백분위 육 퍼센트씩 낮은 성적인데 영어는 일 등급을 받았습니다. 이 점수라면 이십이 학년도까지는 아무리 그래도 F 학생보다 G 학생의 점수가 낮죠. 하지만 이천이십삼 학년도부터는 국어와 탐구 성적은 좀 낮았지만 영어가 일 등급 받은 이 아이가 반대로 점수가 올라갔다는 겁니다. 오백십오 점, 오백십일 점, 이 학생이 훨씬 높죠.
이십삼 학년도부터 바뀌어서 적용된 국민대학교의 이 수능 점수 반영 방식 때문에 국민대학교의 이십삼 학년도 경쟁률이 어느 정도 내려갈 거라고 예측했던 부분들입니다. 어, 그래서 반대로 국어 탐구 성적은 조금 높지 않았지만 영어의 경우 일 등급 받았던 아이들은 소신 지원을 할 수 있었고요. 반대로 어, 국어 탐구 성적은 높았지만 영어 등급이 좀 낮았던 아이들은 어, 좀 불리하게 적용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제 제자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소신 지원해서 좀 조심스럽게 지원하는 걸로 방향을 바꿨었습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린 내용처럼 국민대학교의 경우는 이천이십이 학년도까지는 영어의 변별력이 크지 않았지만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시부터는 수능 영어의 변별력이 매우 크게 상승했습니다. 수능 영어 영역은 타 과목과는 다르게 절대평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구십 점대만 들어간다면 일 등급, 그리고 팔십 점대만 들어간다면 이 등급입니다. 아, 그동안 영어의 변별력이 적다라고 해서 영어 공부를 조금 소홀히 했던 학생들의 경우는 국민대를 목표한다면 가급적 일 등급을 받을 수 있도록 목표를 정하고 공부했으면 좋겠고요. 어, 최소한 이 등급 이내는 꼭 들어가야 됩니다. 국민대학교 미술대학은 전체 모집 인원의 약 팔십팔 퍼센트를 정시 모집으로 선발하고 있고, 이 모집하는 정시 모집에서는 수능 성적이 어느 정도는 뒷받침되는 아이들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쟁률이 디자인과의 경우는 매년 삼 대 일 전후이고요. 공예과는 오 대 일 전후입니다. 타 상위권 대학들에 비해서는 경쟁률이 어, 낮은 게 사실입니다. 이 부분을 어느 정도 감안해서 목표 대학으로 설정하고 공부한다면 어, 분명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수능에서의 국어 공부와 탐구 공부도 열심히 하면서 수능 영어의 경우는 가급적 일 등급, 최소한 이 등급 이내에 들어갈 수 있도록 목표를 설정한 다음에 공부하시길 권장합니다. 어, 오늘 전해드린 국민대학교의 입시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고요. 어, 구독을 누르시면 제가 전해드리는 정보들을 가장 빠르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